예뻐지고 싶은데, 나도 병원 가서 뭔가 시술을 받고 싶은데 주변에서 돈만 쓰고 효과 없다 그런 말이 종종 들려서 나도 그러면 어떡하지? 누군 너무 만족했다 그러고 누군 효과 모르겠다 그러고, 그래서 해야 돼 말아야 돼? 돈도 쓰고 아프고 시간 썼는데 효과가 없으면 너무 속상할 것 같거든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십팔 년차 피부 미용의사인 제가 얼굴 주름, 얼굴형, 얼굴 처짐, 꺼짐, 그리고 칙칙함 이렇게 분야를 좀 나눠서 가장 효과가 확실한 시술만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얼굴의 처짐에서 가장 확실한 시술은 울세라예요. 사실은 실리프팅이 더 확실하긴 하지만 이제 좀 접근하기 조금 실리프팅은 고수의 <laughs> 영역이죠. 살짝 무섭고 레이저보다는 조금 큰 시술이긴 하니까. 제가 울세라 하고 효과 없었다는 얘기는 들은 적이 거의 없었어요.
가끔 댓글 달리는 거 보면 울세라 효과 없다고 하는 사람 조금 있던데요.
그런 분들은 이런 경우예요. 안 처져서 너무 올릴 게 없거나 애초에, 아니면 기대가 너무 컸거나, 처진 게 아니라 살이 좀 많았던 거거나, 살이 좀 많아도 좀 처져 보이긴 하지만 실제로 처진 게 아니라 볼살만 많은 거면은 효과가 그렇게까지 안 나타날 수도 있어요. 물론 울세라가 부가적인 작용으로 인해서 지방이 줄기는 하지만 그래도 메인 이펙트는 아니기 때문에 그럴 수 있어요.
그럼 울세라의 기본 효과는 살을 없애는 게 아니라 처진 거를 끌어올려주는 거예요?
그쵸. 처진 거를 스마스층을 타겟으로 해서 끌어올리는 건데 그 과정에서 그 레이저의 특성상 이제 볼살이 좀 빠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울세라는 이런 사람들이 받으시면 돼요. 얼굴이 처지고 나이가 좀 적당히 있는 사람, 노화 초기 단계에 있어서 뭐 예방적으로 하는 거는 뭐 추천하지만 꼭 효과를 봐야 된다, 변화가 확실히 있어야 된다, 그러면 좀 비추천이에요. 차라리 좀 더 처진 다음에 하는 게 확실한 효과가 있긴 해요. 두 번째는 이제 볼륨 시술이에요. 얼굴이 꺼져서 이제 얼굴형이 안 예쁜 경우가 있는데 그거는 이제 병원에서는 사실 좀 좋아해요. 왜냐하면은 전통적으로 확실한 방법이 있기 때문이에요. 크게 보면은 히알루론산 필러, 그리고 지방이식, 그리고 콜라겐 부스터 이렇게 있어요. 아, 뭐 영구 필러도 있긴 한데 영구 필러는 요즘 많이 안 하기도 하고 마음에 안 들 때 그걸 뺄 수가 없기 때문에 일단 영구 필러는 좀 뺄게요. 저의 개인적인 추천으로는 히알루론산 필러가 좋기는 해요. 다른 분들은 다르게 생각할 수도 있긴 해요. 필러는 넣으면 그 자체로 볼륨이 딱 예쁘게 나오고, 지방이식은 생착률 문제가 사람마다 다 달라서 어떤 사람은 잘 생착이 되는 분도 있고 어떤 분들은 좀 조금밖에 생착이 안 되는 분도 있고, 그래서 사람의 볼륨이 얼마나 올라올지 확실하지가 않고요. 콜라겐 부스터도 사람마다 이제 재생되는 정도가 다 다르기 때문에 볼륨이 얼마나 올라올지는 예측이 조금 안 돼요. 그래서 복불복 이런 게 있는 것보다는 확실히 볼륨이 채워진 걸 내 눈으로 확인하고 예쁘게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필러를 더 선호합니다. 그리고 이제 예쁘게 됐을 때는 괜찮은데 뭐 영구 필러나 콜라겐 부스터, 그다음에 지방이식 이런 것들은 나중에 수정하기가 조금 힘들어요. 이제 그게 조금 힘든 점이긴 해요. 세 번째는 이제 주름 치료예요. 주름에는 뭐 리쥬란도 있고 그다음에 리투오 뭐 이런 스킨 부스터, 쥬베룩 이런 것들도 좋은 게 너무 많지만 가장 중요한 건 보톡스예요. 가장 저렴하면서도 덜 아프고 효과도 확실해요. 주름 보톡스를 없이 만약에 내가 주름을 치료하겠다, 눈가 주름이 쭉쭉쭉쭉 가는데 보톡스는 안 맞고 다른 걸로 하고 싶어요. 와, 그러면은 이거는 뭐 해볼 수는 있겠지만 가성비가 매우 안 좋을 수 있습니다. 계속 옷을 구기면서 다림질을 하는 거랑 똑같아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구겨지지 않게 하는 근본 of 근본이 바로 보톡스라고 볼 수 있어요.
네 번째는 여백을 정리, 이제 뭐 V라인을 만들 수도 있겠죠. 확실한 거는 뼈 수술이겠지만 수술은 일단 큰 일이니까 볼살 때문에 여백이 많아 보이는 분들이 사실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제 지방을 좀 줄여야 되는데 가장 확실한 거는 저도 잘 못하지만 <laughs> 다이어트 뭐 이런 거랑 그다음에 지방 흡입이에요. 이제 시술 중에 뭐가 있느냐 그러면 일단 추천드릴 거는 윤곽주사예요. 윤곽주사는 병원마다 포뮬라도 다 다르고 종류도 다 다르고 좀 다를 수는 있지만 이제 대부분 병원에 있고요. 윤곽주사류는 거의 백 퍼센트 효과 내지는 못해요. 하지만 효과가 한 보통 팔, 구십 퍼센트 정도에서는 나타나는데 그 중에서 가끔 효과가 확 나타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대박, 어우 너무 좋아요 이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일단 윤곽주사를 한번 맞아보길 권하고요. 그리고 간단하고 비용도 좀 저렴해서 일단 해보는 걸 권해드리고요. 그 외에 레이저들로 한다면은 온다나 인모드 이런 지방을 감소시키는 그런 레이저를 해볼 수 있어요.
윤곽주사를 맞으면 이제 평생 그 살이 없어지는 거예요?
네, 지방을 좀 감소시키는 시술이고요. 물론 찌면 다시 쪄요.
음,
예, <laughs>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체중이 좀 는다 그럼 여기 착 다시 생길 수 있어요.
그럼 한 번 맞으면 없어진다, 계속.
네. 다섯 번째로 제모랑 여드름 흉터 치료 분야예요. 제모 레이저는 뭐 요즘에 좋은 거 많이 나왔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제모는 다 잘 됩니다. 여드름 흉터 치료는 사람 손을 좀 타기는 해요. 보통 뭐 프락셀이나 뭐 바늘고주파 뭐 이런 거를 사용을 하는데 이게 기계가 좋느냐 이런 거라기보다는 좀 시술자의 능력에 따라 좀 따라가는 그런 면이 좀 있긴 해요. 근데 효과는 괜찮습니다.
눈가 처짐에는 어떤 게 제일 좋아요?
눈가 처짐에는 사실은 눈이 이렇게 내려온 거는 이마도 내려오고 눈도 내려오고 그래서 여분의 피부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쌍꺼풀을 하든 아니면 여기 눈썹 하거상을 하든 이마를 들든 뭔가 남는 피부를 정리해주는 수술적인 치료가 사실은 필요하긴 해요. 근데 이제 이게 수술의 회복 기간도 필요하고 당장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사람마다 다. 그래서 만약에 이 수술을 좀 지연시키고 싶다, 좀 뻗당기고 싶다 그러면 버추를 좀 해볼 수 있어요. 버추는 이제 눈꺼풀을 잔주름 개선도 시키면서 좀 올려주는데 그 올려주는 정도는 남들이 보기에 막 어 달라졌네 이 정도는 아니고 내가 느꼈을 때 그래도 좀 가볍다? 어 그래도 눈이 좀 잘 떠진다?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근데 버추 최애 시술 아니에요?
맞아요. 아, 할 때 됐는데. <laughs> 네, 여기까지 해서 오늘은 확실히 효과 보는 피부과 시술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여러분 모두 예뻐지시고요. 자연스러운 게 예쁜 거예요. 다음에 봐요.
얼마 전에 구슬쌤 환자분으로 아랍에미리트에서 여자분이 오신 거예요. 제가 시술하고 나가는데 맞은편 방에서 뭔가 되게 당황을 하고 있는 거예요, 환자분이. 아, 우리 직원분이 영어를 못해가지고 아, 서로 소통이 안 되고 있구나. 앞에 데스크 가서 영어 잘하는 분한테 가서 아, 좀 도와주라고. 뭔가 잘못됐다, 문제 크게 생긴 것 같다. 그래서 갔는데 갑자기 이제 갔다가 들어오시더니 원장님, 그거 다 원장님 때문이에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네? 제가 아, 저 아무것도 안 했는데요. 아랍에미리트 분들이 이제 이슬람 히잡을 쓰고 다니시잖아요. 근데 낯선 남자한테 히잡을 벗은 모습을 보여주면 안 된대요. 근데 제가 앞에 지나가면서 쓱 봤잖아요.
아,
그러니까 그게 그분이 엄청 당황하신 거예요. 아, 이 지금은 벗으면 안 되는데?
아,
약간 그래서 우리 직원분이 영어를 못해서 당황한 게 아니라 <laughs> 제가 쳐다봐서 당황했구나. 문이 열린 상태에서 응대를 하지 말고 이슬람에서 오신 분들은 문을 닫고 응대가 나가야 되는 것 같아요. 아, 이거 몰랐어요.
음.
어, 너무 죄송하네요.